차라리 니똥 굽다라고 하세요.
진짜 울면 안 돼. 눈물 날 때 닦아주던 너가 없어.
아씨, 이거 뭔지 알아? 나 중학교 때 만든 노래.
너의 손길 생각나서 마음까지 아파오잖아. 헤어지던 날과
<laughs> 아씨, 못듣겠어.
기다리던 날들 이젠 모든 게 소용없지만 가슴 속에 남아 기억 속에 담아 아픈 기억도 미소가 되도록
착한 중 두 병.
아, 진짜.
울면 안 돼. 그 사람과 울지 않겠다 약속했잖아.
이게 제일 열받아. 울지 않겠다 약속했대.
그 약속은 지켜볼게. 마지막은 행복하도록. 안녕임.
맞아, 중이 감성 개지렸다. 영상통화인가요? 채팅하면 그게 아니라 한 분이 그 가사를 다 받아 적으셔가지고 그럴걸? 왜 이렇게 조신해 보이냐고. 저 때는 저 때도 야라를 하긴 했는데 저 때 약간 부끄러워서 그랬을 거야. 누가 들려달라고 했는데 중이 때 만든 노래를 들려드리니까 중이 때 <laughs> 중이 때 만든 거면 아, 그래도 잘 만들긴 했어. 저 노래. 음. 중이 치고는.